皆さんこんにちは. 여러분의 일본어 주치의 덕타 요미입니다. 여러분, 독서를 하시나요? <laughs> 책을 읽으면 깊은 생각을 할 수 있고 세상을 바라보는 시야가 넓어진다고 하죠. 그래서 저도 한 달에 한 권은 꼭 책을 읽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. 오늘 표현은요, 한 달에 한 권은 꼭 읽어야지. 자, 이 표현인데 이거를 일본어로 바꿔서 말하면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? 잠깐! 구독, 좋아요 누르셨나요? いっかげつにいっさつは本読まなきゃ。いっかげつ 이게 한 달이라는 뜻입니다. 몇 개월 할 때는 숫자에다가 かげつ라는 단위를 붙여주시면 돼요. いっかげつ, にかげつ, さんかげつ. 그 다음에 いっさつ, 네, 몇 권. 책을 셀 때는요, さつ라는 단위를 붙여주면 돼요. いっさつ, 本, 読まなきゃ, 本 이게 책이라는 뜻이고 読まなきゃ, 読む가 읽다예요. なきゃ가 붙어있죠. 이거는 원래 読まなければ, 읽지 않으면, 네, 이 표현이 회화에서는 読まなきゃ 이런 식으로 발음이 조금 바뀝니다. 그래서 뒤에는 안 된다라는 뜻의 뭐 ダメです라든가 いけません 이런 문이 와야 되는데 여기서는 생략된 거예요. 그래서 읽지 않으면 안 된다, 읽어야겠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한 달에 한 번 책 한 권은 읽어야지. 이거 다시 한번 일본어로 바꿔서 말해볼게요. いっかげつにいっさつは本読まなきゃ。いっかげつにいっさつは本読まなきゃ。 네, 오늘 치료는 여기까지입니다. 치료 끝. 바이바이.
いっかげつにいっさつは本読まなきゃ。いっかげつにいっさつは本読まなきゃ。いっかげつにいっさつは本読まなきゃ。